하와이 한인회가 어제 마키키 공원에서 5월 8일 어버이날을 기념해 게이트볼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대회는 20여 명의 어르신들이 사계절로 나뉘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선보이며 코로나로 지친 마음을 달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와이 한인회 박봉용 회장은 본 방송국과의 인터뷰에서 코로나로 인해 자택에만 머물러 계셨던 한인 어르신들이 백신 접종을 완료하고 지난 4월 8일부터 이곳에서 게이트볼 연습을 할 수 있게 돼 매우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박 회장은 그러면서 5월 8일 어버이날을 맞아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고 즐거워하는 모습에 보람을 느낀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400여일 만에 우리 어른들이 새 희망을 갖고 또 건강도 check-up도 되고, 그래서 우울했던 얼굴이 펴주고 정말 좋은 이 환경 속에서 자기 건강도 유지하는 좋은 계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어른들이 한 달 동안 연습하고 오늘 참 결승을 보는 그런 경기까지 포함되는데 굉장히 참 활동적이고 또 진취적인 그 운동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게이트볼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두가 쉽게 즐길 수 있는 스포츠로 막대기 모양의 채로 공을 쳐 게이트에 통과시키며 즐기는 경기입니다. 경기장 시설이 특별히 따로 필요하지 않아 야외에서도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하와이 한인회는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주 2회 마키키 공원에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게이트볼 강좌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히고 많은 어르신들의 참여를 당부했습니다.